아마 나는솔로 이번에 18기를 보면서 남자분들이 느끼는 게 많을 거예요. 상철씨랑 영철씨 보면서. 여자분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 뭐 옛날에는 남자분들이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었다 그랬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시대가 변했어요. 10번 찍어도 안 되는 건 안 돼. 상철씨 보세요. 영숙씨한테 그렇게 잘해주고 얘기 많이 들어주고 다정하게 해주고 했는데 결국에는 영숙씨한테 이용만 당하잖아. 영철씨 보세요. 단호박 안에다가 뭐 치즈도 있고 막 그러던데, 아니 근데 그거를 해줬는데도 안 되는 거 봐봐. 아무튼 오늘 영철씨가 고독정식을 또 먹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좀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저도 보면서. 고독정식을 세 번째 먹었는데, 그러니까 영철씨는 한 번도 여자들한테 선택을 못 받았어요. 랜덤 데이트나 그때만 이제 해가지고 했던 거지, 아니면 영철씨가 선택하는 거 했을 때나 했던 거지, 영철씨는 한 번도 여자들한테 선택을 못 받았습니다. 영철씨 왜 인기 없냐고요? 여자분을 만나든 남자분을 만나든 그분들의 옷차림, 외모, 분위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영철씨가 나쁘시거나 뭐 잘못하거나 빌런이거나 그런 건 아닌데 보여지는 모습이 좀 여자분한테 어필이 좀 안 됐었고, 영철씨 같이 이런 분이 오랑우탄을 너무 심하게 표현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인기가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오랑우탄 하는 거 보고 영철씨 이제 큰일 났다, 앞으로 단 한 표도 못 받을 거라고 했었는데 진짜 한 표도 못 받았잖아. 내가 봤을 땐 그게 커. 전체 기수 중에 0표는 영철이가 처음이라고요? 아니에요. 전체 기수 중에 모솔 특집 때도 0표 분들이 있었고, 0표 분들이 그래도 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영철씨는 다른 분들은 계속 데이트라도 나가고 하는데 영철씨만 이제 자기가 선택받아서 못 나가니까 더 그게 커 보이긴 하지. 그래서 오늘 영철씨가 계속 꾸준히 매주 순자씨한테 노력을 많이 하셨는데 결국에는 순자씨 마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순자씨는 오늘 상철씨 선택해가지고 상철씨랑 데이트했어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순자씨가 나쁘진 않아요. 순자씨가 그냥 끌리지 않기 때문에 영철씨한테 그렇게 한 거지 순자씨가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자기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거고, 뭐 영철씨가 그렇게 자기가 좋다고 해가지고 좋다고 그렇게 계속 한 거니까 저는 순자씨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순자씨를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말을 전달하지 않고 그리고 사람들 얘기를 잘 들어주고 나이가 어린데 성숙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여자분들끼리 얘기하면은 여자분 다 있는 데서 뒷담화한다거나 그럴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순자씨는 뒷담화하지도 않고 그냥 사람들 얘기를 잘 들어주기만 하더라고. 순자 괜찮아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상철씨한테 유라고 했잖아요. 유라고 할 때 나였어도 심쿵했을 것 같아. 유라고 할 때만큼은 1등이야. 처음에 솔직히 맨 처음에 입장할 때는 뭔가 되게 어린 행동하고 빌런일 줄 알았는데 보면 볼수록 너무 매력적이고, 이게 참 그런 게 있어. 옥순 씨는 보면 볼수록 너무 별로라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외모도 별로 안 이뻐 보이거든요, 옥순 씨 같은 경우는. 근데 순자님은 처음에는 막 그렇게 매력 있게 안 봤었는데 전혀 눈에도 안 들어왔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되게 매력 있어요. 아까 유라고 할 때 심쿵했어. 볼수록 매력 있고 이뻐 보이고 그래요. 제가 순자님 되게 괜찮다는 영상을 올렸거든요. 사람들이 되게 순자님 싫어하는 분도 많이 계시나봐. 아직 방송에서 많이 안 나와서 그렇다, 그냥 네 취향일 뿐이다, 이번 거는 공감 안 된다, 그런 게 많이 계시더라고. 근데 진짜 딱히 행동을 잘못했다거나 말을 이상하게 했다거나 뒷담화했다거나 그런 게 없었거든. 그리고 영철 씨한테 안 끌리는 거 어떡해. 그리고 영철 씨한테 여지 주지도 않았어요. 딱히 순자님은. 그래서 순자님이 그래서 3등 하겠습니다. 3등. <laughs> 피아노님께서 나도 상철이었으면 U에서 바로 1일이래. 그러니까 나도 진짜 1일이야 그때부터. 매력있어요 순자님.
As you fade away.